인벤 탐방, 아, 인벤 탐방? 오케이, 잠깐만요. 인벤 탐방 하자. 인벤 탐방, 어, 여러분, 인벤 탐방을 주로 하시는 분들은 어디를 좀 많이 중점으로 가서 보시나요? 어딜 가야 좀 재밌나요? 음. 십축을? 오케이. 봅시다. 그래서, 이렇게 키고, 봅시다. 자, 십축을. 십축을 뭐뭐 있나 봅시다. 음. 오늘 좀 덜 싸워서 볼만합니다. 아, 그래요? 일단 삼 주 아바타 염색 미쳐. 아니, 근데 진짜, 와, 역 캐릭터들은 진짜 게임 할만 나겠다. 음. 어. 어, 신부님님 어서오세요. 어. 야, 아. 아니, 염색 색깔, 이게 어떻게 색이 이렇게 이쁘냐? 어. 색깔이. 아바타는 디트 미만자, 이건가? 아까, 아까 그거네. <laughs> 아, 이거. 카드캐프터 디트 미만자. 출처는 여기. 나 오늘 이러고 진짜 아브레슈도 가요, 근데? 진짜 이러고 가요? <laughs> 민수사님 어서오세요. 나 오늘 아브레슈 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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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링크 저장해 두셔야 되겠네. 나 다 깜짝 놀랐어. 제목이, 나 이거 순간 제목인 줄 알았어. 주식으로 큰 돈 만지면 세 가지만 따라해라. 카드캡터 염색. <laughs> 아니, 이게 제목인 줄 알았잖아. <laughs> 어. 아, 마법소녀 붐은 온다. 아, 이거 매칭해서 이거, 이거 카드캡터 체리 많이 보이겠는데? 이번 기공사 아바타 무기 출처 유포? 음. 이번 기공사 아바타 무기 출처, 유, 출처 유포. 삼십. <laughs> 이거 뭐야, 이거. <laughs> 아니, 뭐야. 이거 시, 뭐, 심, 심혈을 기울여서 이거, 이게 이렇게 서, 이거 한 거야? 이거 뭐야, 이거. <laughs> 루돌프 코야? 레전드. <laughs> 아, 이 유포야, 유포. 유포 했다고, 얘가. 야, 쿠쿠세이튼 코를 떼왔네. 쿠퐁이.
아, 미치겠다, 진짜. 아, 코코에서 다운. 기공사분들 샷건 한번 치셨겠는데? 아, 미치겠다. 아, 근데 자기 십추글이 재밌는 게 있긴 하네. 나 지금 저, 진짜 저, 저도 이렇게 빵 터질 줄은 몰랐거든요. 저 기공, 기공패 이런 거? 음. 전각주머니 지옥편. 전각주머니 지옥편이래요. 아, 이거 전각주머니. 음. 아, 아, 어떡해. 아. <laughs> 아, 야, 아, thank you. 네. 아, 이거보다 심한 사람 못 본 듯. 음, 어떻게 보면 이게 강선이 형의 어, 골드 인플레이션을 없애겠다는 큰 그림이 아니었을까? <laughs> 이벤트라고 하고 <laughs> 골드 인플레이션 없애려는 큰 그림이 아니었을까? <laughs> 에아달린 신규 컷신. <laughs> 아, 진짜, 에아달, 아, 미치겠다. 아니, 형이 왜 거기서 나와? 어? 혼자 왔니? <laughs> 혼자 왔니? <laughs> 어, 그래, 나 싱글이다. 어, 아, 미치겠다, 진짜, 이거. 어? <laughs> 아, 이, 야. <laughs> 이거 뭐야, 이거. 야, 이거 뭐야, 이거. <laughs> 아, 이거 참, 이거. 아, 미치겠다. <laughs> 아, 미치겠네. 아, 님들아, 같이, 다 같이 죽어요. 어, 어, 댓글 팔십사. 미친, 오, 쉣. 아, 진짜 센스 짱이다. 아, 이게 모델이고. <laughs> 아, 이게 모델. <laughs> 야, 다리 늘려줘. 아니, 다리 늘려달라고. 아, 이거. <laughs> 아니, 깔창이라도 넣어줘라. 이거 진짜. <laughs> 댓글이 웃기다고, 댓글? 애초에 체형에 맞게 제출해야지. 어케 구현. <laughs> 아, 너무, 잠깐만. 아, 이, 아니, 솔직히, 나, 나 미안한데, 내가, 내가 이래요, 여러분. 제가 다리가 좀 짧아요. 그래서, 어? 가끔 이제 어머니가, 어, 너무 뭐, 이제 너무 이쁜 옷이다 해가지고 아들하고 입잖아. 그러면 짜리몽땅 돼가지고 너무 슬퍼. 어, 주르르. <laughs> 어, 엄마, 다리를 절반이나 잘라야 돼. <laughs> 다리를 절반이나 재단해야 된다고. <laughs> 아, 콜라, 나보다 작은 게 뭐야?
뭐지?
까꿍.
<laughs> 뭐야 이게? 아니 이거, 아 좀 너무 사... 아니 근데 이거 무기가 왜 이렇게 된 거야? 아니 무기가 <laughs> 아니 무기가 아니 왜 무기가 <laughs> 너, 어, 그 그래. 아, 오늘 되게 밝고 어? 어? 명랑한 인벤글이 많네요. 음? 벌써부터 핫핑크해. 아, <laughs> 벌써부터. 아, 벌써부터 핫핑크. <laughs> 아, 아니다. 이거, 이건 머리띠다. 아, 잘못했다. 잘못했다. 잘못했어. 이거, 이거 아니야. 이거 아니야. 이 머리띠를 잘못했어. 이거는. 야, 무기는 이뻐. 아니, 무기는 또 이뻐. 무기만은 또 이뻐. 이게. 어? 신방님 너무 이쁘세요. 아, 그래요? 옷 색깔 빨간색 돼요. 이거 빨간색이 낫, 빨간색이 낫나? 이제 숨바꼭질은. 아, 근데 빨간색 하자. 어, 빨간색 하자. 빨간색이 체리 같다. 이거 좀 색깔이 핑크는 조금 애매한 것 같아. 그죠? 빨간색은 그럼 뭘로 해야 될까?
망치님 실례지만 극혐이시네요.
아니, 여러분들이 원했잖아요. 어, 여러분들이 원해서 만들었잖아요. 자, 일단은 어, 카드캡터 디브 염색하고 삼 방송인 입기. 어, 성공. <laughs> 자, 여러분 킹 받을 준비하세요. 여러분 킹 받을 준비. 아, <laughs> 잠깐만. 아, 잠깐만. 아, 잠깐만. 저기서 어떤 걸로 할까? 너와의 계약에 따라 망치가 명령한다. 봉인 해제 가자. <laughs> 어, 망치가 명령한다. <laughs> 망치가. <laughs> 어, 이것도 적용하고, 어, <laughs> 어, 너와의 계약에 따라 망치가 명령한다. 봉인 해제! 하고 탁 때리는 거지. 캐치. 아, 조금 현타가 올라 그러지, 왜? <laughs> 캐치유. 캐치유. 어, 좋다. 어, 좋아. <laughs> 좋아. 어, 간다. <laughs> 이야. 야, 사진 한번 찍어주고, 이쁘다. <laughs> 아, 이쁘다. <laughs> 어, 느끼해. 어, 얘 개 느끼하네, 얘. <laughs> 사랑을 담아서? <laughs> 어, 예. 어. 모코코 동상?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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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 나 못 봤어. 어디? 아! 야, 여기 봐, 여기 봐. 여기 봐. 여기 봐. 이거 오징어가 아니, 이거 오징어 같은 생겼네, 꼭. 어, 영롱이가 여기 있네, 영롱이. 어, 영롱이가 여기 있네. <laughs> 어, 영롱이 같은데?